소개하려면 산티야 코야오야이 리조트의 그랜드 딜럭스 오션뷰 룸입니다. 그랜드 딜럭스 오션뷰 룸 사이즈는 칠십이 square meter입니다. 방번호 사천이백육 호입니다. 자, 그랜드 딜럭스 오션뷰 룸 칠십이 square meter면은 꽤 크죠? 자, 얼마나 큰지 보겠습니다. 자, 방문 열고 들어가면 지금 커튼이 쳐져 있는데요. 바다가 시원스럽게 보이는 구조입니다. 자, 우측에 옷장이 있고요. 그리고 욕실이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화장대 겸 책상이 두 개나 있습니다. 예, 화장대 겸 책상이 두 개 있고요. 미니바 그리고 티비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지금 침대 있고요. Daybed, sofa bed라고 하나요? Daybed가 하나 있습니다. 한 명 정도 자는데 아주 넉넉한 크기의 sofa bed입니다. 자, 여기 두 명 앉을 수 있는 의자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침대 모기장 딱 되어 있고요. 자, 침대 머리맡에는 스탠드가 두 개가 있고요. 플러그인 소켓이 각각 두 개 있어서 충전하기 좋습니다. 자, 침대에서 앞을 보면 티비가 있고요. 그리고 밑에 미니바입니다. 그리고 우측에 책상 하나, 좌측에 책상 하나. 자, 이 책상은 거울이 있으니까 화장대 겸용이겠죠? 예, 화장대 겸용입니다. 자, 휴지통이 있고요. 자, 여기도 동일하게 휴지통이 있습니다. 자, 미니바 한번 열어볼까요? 뭐 미니바에 어차피 돈 내는 거긴 한데, 어, 여기 비어 있습니다. 자, 비어 있으니까 음료수 사다가 시원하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밑에 샌들 두 개가 있고요. 자, 그리고 비치 타월 백, 그리고 요거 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긴 벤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탁물 통이 있고요. 우산이 있습니다. 자, 옷장인데요. 옷장에 보면 위에 지금 옷걸이가 있고요. 밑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목욕 가운은 욕실에 있죠. 자, 욕실로 들어가 보는데, 아, 여기도 옷장이 하나 더 있네요. 한번 열어볼까요? 자, 여기, 아, 여기에 목욕 가운이 있네요. 두 개가 있습니다. 두 벌이 있고요. 옷걸이 있고 안전금고가 있습니다.
자, 욕실입니다. 자, 정면에 세면대가 있고요. 거울이 있습니다. 아주 고급스럽죠? 등이 있고요. 자, 왼쪽은 샤워부스입니다. 우측은 변기가 있고요. 자, 치약 칫솔, 세면도구가 충실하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치약 칫솔 준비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생수 두 병, 컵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여기 로션 있고요. 네, 타올 충분합니다. 자, 여기 또 타올이 있네요. 자, 들어가면은 위에 레인 샤워기 있고요. 밑에 샤워기가 있습니다. 이동형이죠. 그래서 아이들 닦기 좋습니다. 저기는 샴푸, 컨디셔너, 그리고 물비누가 있습니다. 어, 옷걸이도 있고요. 저희 앞에는 변기입니다. 자, 헤어 드라이기가 구석에 있고요. 자, 이제 욕실 다 바꿨으니까 멋진 발코니를 봐야 되겠죠. 자, 발코니 공간이 멋있습니다. 욕조가 어딨나 했는데 에, 여기에 있습니다. Sea view 욕조입니다. 여기 가운데 테이블이 있고요. 왼쪽에는 소파 베드 같은 게 있습니다. 예, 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욕조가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자, 수도꼭지 빼낼 수 있는 구조라서 아이들 닦기도 좋고요. 저기 샴푸, 컨디셔너, 예, 물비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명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있고요. 자, 위에는 천정이 이렇게 가려져 있기 때문에 비가 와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햇빛도 어느 정도 가릴 수 있고요. 네. 저기는 뭐 한 명 누워서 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view를 한번 볼까요? 아, 환상입니다. 제 앞에 물은 맑아 가지고요. 예, 물고기들이 많습니다. 스노클링이 가능하죠. 자, 여기는 팡아만이라고 합니다. 팡아만의 일, 한 부분이죠.